요즘 개인회생 상담을 하다 보면 도박 빚인데 회생되나요? 주식이나 코인으로 빚졌어요. 신청해도 괜찮을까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가능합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법원은 도박 주식, 코인으로 생긴 채무도 원칙적으로 회생 대상 채무로 봅니다. 즉, 금융채무로 인정되면 개인회생을 통해 조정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법원이 그 빚이 고의적이지 않았는지를 본다는 것. 예를 들어볼게요. 한 사람이 일 년 동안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로 돈을 뽑아서 온라인 도박에 수천만 원을 쏟아부었다고 해볼까요? 그런데 동시에 수입은 거의 없었고 상환할 의지도 없어 보입니다. 이 경우 법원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애초에 이 사람은 빚을 갚을 생각이 없었던 것 같다. 면책을 받아도 또 같은 상황이 반복될 수 있다. 이런 경우 기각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직장에 다니며 성실히 일했는데 퇴직 후 생활이 어려워지면서 주식에 손을 댔다. 혹은 사기를 당하면서 코인 투자에 실패했다. 이런 경우라면 법원도 어느 정도 사정을 인정해주는 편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진정성입니다. 같은 도박, 같은 주식이라도 왜 그랬는지, 지금은 어떤지, 앞으로는 어떻게 할 건지 이 모든 걸 서류와 태도로 보여줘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도박이나 투기성 채무가 전체 채무의 대부분을 차지할 경우 법원은 더 까다롭게 심사합니다. 예를 들어 전체 채무 오천만 원 중 상해 구백만 원이 도박 주식 빚이라면 이건 채무자의 도덕적 해이 문제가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반면 오천만 원 중 생활비, 사업자금이 사천만 원이고 나머지 천만 원이 주식 손실이라면 전체 흐름에서 봤을 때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채무의 구성과 비율을 명확하게 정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신청 전 갚을 의지와 변제 계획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요즘은 도박 중독 상담을 받고 있다는 증빙, 재취업해서 소득이 일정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자료, 재발 방지를 위해 가족과 함께 살고 있다는 진술 등도 모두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마치 다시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는 진심 어린 태도를 보여주는 거죠. 이걸 법원은 면밀하게 검토합니다. 서류만 봐도 느껴집니다. 이 사람은 회생을 기회로 삼으려는구나. 아, 이건 빚만 줄이려는 의도 같구나. 법원은 면책이라는 혜택을 줄 만큼 신청자가 성실하고 진정성 있는 사람인지 확인하려고 합니다.
정리해 볼게요. 도박, 주식, 코인 빚도 개인회생이 가능합니다. 단 고의성, 반복성, 도덕적 해이 여부를 법원이 봅니다. 채무의 구성 비율, 신청자의 태도, 사후 계획이 중요합니다. 재발 방지 노력, 상담 기록, 소득 증빙은 긍정적 요소입니다. 결국 핵심은 진정성입니다. 개인회생은 누군가의 삶을 다시 시작하게 해주는 제도입니다. 법원은 그 기회를 줄지 말지 고민합니다. 그 기회를 꼭 잡고 싶다면 성실하게 솔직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현실적인 법률 정보 계속 전해드릴게요. 겠다는 진심 어린 태도를 보여주는 거죠. 이걸 법원은 면밀하게 검토합니다. 서류만 봐도 느껴집니다. 이 사람은 회생을 기회로 삼으려는구나. 아, 이건 빚만 줄이려는 의도 같구나. 법원은 면책이라는 혜택을 줄 만큼 신청자가 성실하고 진정성 있는 사람인지 확인하려고 합니다. 정리해 볼게요. 도박